팬티도 역시 마찬가지로 납작하게 접는데요. 이렇게 이제 큰 팬티는 반 접고 반 접고 그 다음에 허리 부분을 삼분의 일 내리고 허리 춤 안으로 나머지 아랫부분을 요렇게 집어넣어주면 팬티도, 네, 팬티도 양말하고 똑같습니다.
똑같네요. 양말이랑.
그래서 요렇게 해서 바구니에다가 가급적이면 색깔도 좀 맞춰서 요렇게 해서 나란히 접어 놓으면 팬티도 내가 오늘은, 어, 청바지를 입으니까 <laughs> 흰 바지를 입으니까 색깔을 맞춰서 얼마든지 입을 수 있고, 어, 요것도 지금 한참 더 들어가죠. 음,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팬티도 요렇게 납, 납작하게 정리해서 서랍 안에 한 칸은 뭐 양말, 한 칸은 팬티, 뭐 요런 식으로 속옷도 정리를 하면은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던 거를
오.
이렇게 넣어주시면 한눈에 보이죠. 근데 이제 사실 이 공간보다는 이 공간에는 위에가 화장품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, 이런 화장품들이 이런 바구니에 어, 화장품도 용도가 있잖아요. 기초가 있고 색조가 있고 뭐 향수가 있고 하듯이 용도별로 바구니를 맞춰서 넣어주고, 그러니까 이렇게 위에 올려놓는 게 아니라 이 안으로 들어가고, 이런 속옷은 옷장 안쪽으로, 옷장 안쪽으로 이 바구니를 안 맞춰서 이런 식으로 바구니가 쏙 들어가는 거죠. 그럼 옷을 입으면서 같이 속옷이나 양말을 갖춰서 입을 수 있게. 그래서 같이 동선을 좀 줄여주는 것들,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.